Have a call back for 86 and 2 Central. Negative K, nothing further. Just see the cabbie on the corner.
어이, 뭐 할아버지 벌써? 근데 제가 할 게임은 스위퍼라는 98년도에 나온, 1998년도에 나온 게임인데 이게 18세 이상 게임이에요. 정신적인 피해 등을 책임질 수 있으니까 게임을 하려면 동의를 해야 되는데 동의보감이죠. 스위퍼. 예, 등록을 해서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청부살인. 네, 이제 게임이 시작했는데 여기 이제 이게 여기 이 사람을 죽여달라는 거예요. 지금 여기 사람이 나와 있잖아요. 바람 피우지 마. 바람을 피웠나 봐요. 여자가 죽여달라는 것 같은데, 예, 이 사람의 모습을 확인을 해야 돼요. 왜냐면 이 똑같은 사람인데 뭐 선글라스 쓴 사람도 있고 안경 쓴 사람도 있고 뭐 이게 똑같은 사람이 옷이 좀 틀릴 수도 있고, 이게 이걸 확인을 진짜 잘 해야 돼요. 옷도 똑같고 바지도 똑같고 신발도 똑같은데 얘가 선글라스를 꼈다 하면 얘가 아닌 거예요. 단계가 올라갈수록 좀 많이 헷갈리더라고요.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얘를 죽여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시작하면 마우스로 총을 쏘고 여기 시간이 흐르죠. 이 시간 안에 죽여야 되고, 그리고 만약에 다른 사람을 죽이면 그 왼쪽 하단에 그 하트가 있잖아요. 하트가 없어져요. 그리고 방향키를 이렇게 좌우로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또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이러면서 죽여달라는 사람을 여기 있네. 죽여달라는 사람을 찾아야 돼요. 얘를 이제 마우스를 대고 총을 쏘면 됩니다. 다시 왔잖아요. 그러면 청부살인을 한 번 더 하면 두 명을 늘었어요. 마스크 안에 얘의 모습을 잘 기억해야 돼요. 빨간 해골 옷을 입은 애, 이런 식으로. 빨간 옷 입은 애를 먼저 죽일게요. 여기 있다. 얘죠? 얘를 쐈는데 하트가 사라지지 않으면 맞는 거예요. 마스크 안에였죠? 얘네요. 그죠? 옷이 틀리고, 여기 봐봐요. 노란 애. 옷만 틀리죠? 옷 색깔만. 아, 여기 숨어. 됐다.
다음은 이제 3명으로 늘었네요. 헐크 호건 천, 왜 옷에 천 입은 애하고, 뭐 이거는 무슨 모양이야? 아무튼 얘네를 이제 죽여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얘네요. 헐크 호건 얘네요. 아유. 그리고 막 한 명이 천자 옷이었나? 아, 여기 있다. 네, 성공. 이런 식으로 외워야 돼요. 이게 근데 한 4명, 5명 이렇게 늘어나면 좀 헷갈리더라고요. 이게 4명 늘어났네요. 슈퍼맨 옷 입은 애, 배꼽티 빨간 배 88 옷 입은 애, 정장 입은 사람 입은 애, 정장 입은 애, 대머리 선글라스 꼈고, 오케이. 얘 진짜 얘가 아니라 얘는 88 옷 입은 애. 아, 얘 배꼽티. 배꼽티 맞고, 정장 입은 애는 검은 옷이었어. 얘였나? 얘 같은데? 아, 얘가 아닌가 보다. 아, 얘인가 보다, 얘. 어우, 진짜. <laughs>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보세요. 아이씨, 같이 있어. 어? 오케이, 얘 맞다. 뭐, 누구지? 배꼽티 죽였고. 슈퍼맨 옷 입은 애였지? 아, 얘다. 아, 2명 죽었어, 같이. 그리고, 88 맞다. 885. 아, 얘 여기 있네요. 성공했네요. 어우, 야. 이게 5명이네요. 담배문에, 탈모, 배 뚱뚱한 애, 회색 옷, 88 옷 입은 애. 옷은 똑같은데, 얘하고 얘는 옷은 똑같은데, 머리만 틀리네요. 오케이. 가겠습니다. 우선, 담배문해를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예. 담배문해보다 얘를 먼저 죽이고, 얘 아닌가 봐. 얘인가? 아, 얘였었나봐. 아, 바지 색깔이 틀렸었나 보네. 담배문해. 어? 담배문해. 이거 아까 파란 옷 입었는데, 검은 옷인 거죠. 되게 헷갈리네. 이런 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아, 이거 배뚱뚱.
탈모는 어디 갔어? 여기 얘인가? 아닌데? 아, 얘다, 얘. 한 명이 누구지? 한 명은 기억이 안 나네? 얘인가? 아, 얘 같은데? 아, 아니, 아, 얘 아닌가 보다. 얼굴 얘 맞는데 옷이 틀린가 보다. 아, 얘인가 보다, 얘. 맞아, 얼굴 상처난 애였어. 야, 좀 나와. 왜 이렇게 사람 앞에 서 있어? 오케이. 녹색 정장. 아까 뚱뚱한 애, 얘. 그러면 아까 얼굴 상처난 애 있는데 얘는 상처가 없고 회색 옷. 뚱뚱한 애가 브라운 색깔 옷. 시작해보겠습니다. 우선 얘 먼저 보이네요. 얘 먼저 죽여주긴. 아이씨, 너무 움직이지 마라. 아, 얘 아닌가 봐. 아, 얘 여기 있네. 얘 또 있네. 아, 걔는 뭐였지? 어, 뭐야. 뚱뚱한 애가 몇 명이야? 아, 얘인가 보다. 그 회색 뚱뚱한 애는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아, 여기 있다. 야, 임마. 아이씨, 이거 왔다 갔다 해. 왜 이렇게 해? 아, 얘 아닌가? 또 있어? 누굴 뭐 죽인 거야? 아니, 얘 아닌데. 몇 초 남은 거야, 이거? 아이씨. 아, 얘가 있었구나. 아니, 얘 아닌데. 이렇게 실패하면요, 이렇게 돼요. 저까지 떨어진.
아, 왜 단속 안 맞아, 얘는. 와, 이거 어렵다. 와, 저거. 이야. 이거 못 깨겠네요. 너무 어렵네요.
구독 구독 구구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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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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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 구독 구독.